삼 기 신도시가 긍정적인 측면이 크다고 보시는지 혹은 우려되는 부분이 크다고 보시는지 두 분의 견해를 여쭤보겠습니다. 어, 먼저 강득구 본부장님부터 말씀해 주실까요?
예, 저는 뭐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요. 예, 또 부정적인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긍정적인 부분은 가장 큰 목적이 이런 거였습니다. 주택 공급 확대를 통해서 주택시장의 안정을 도모하겠다.
음. 집값 잡겠다.
예, 이 부분은 뭐 나름대로 성과를 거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일, 이기 신도시와는 달리 아, 이번 삼 기 신도시는 일자리 포함해서 자족 기능을 강화했다는 것, 그리고 교통대책을 조기에 계획하고 시행한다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음.
이것은 전 나름대로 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세 번째는 여태까지 신도시는 철저하게 국토부와 엘에이치 중심이었습니다.
음.
그렇지만 이번에는 지자체가 출자한 지방공사도 참여하는 길이 드디어 열렸습니다.
음.
그래서 경기도형 주거정책이 나름대로 일정 정도 반영된다라는 것, 이건 저는 자치와 분권의 강화라는 측면에서 긍정적인 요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또 부정적인 요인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네.
저는 대한민국은 이미 저출산이 구조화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향후 공급 과잉에 대한 부분이 저는 심각하게 우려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둘째로는 노무현 정부나 문재인 정부의 핵심 국정 철학, 철학이 균형 발전입니다. 그런데 신도시를 새로 짓고 그리고 또 어, 새로 아파트를 만들어 오고, 이거는 수도권 중심으로 더 인구를 집중하겠다라는 건데 과연 예를 들면
음. 불균형을 더 만든다는 거네요.
음.
네.
균형 발전과 맞는 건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어, 세 번째는 아, 저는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고민을 해야 되겠지만 아, 그 이 박정희 좀 더 저는 이건 거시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저도 박정희 시대의 개발 독재를 부정했던 사람이지만 포항에 그 황무지에 포철을 만들고 그리고 대덕에 연구단지를 만들고 울산에 중학단지를 만들었던 것처럼 좀 더 이 국토 배치 전략 이런 좀 거시적인 안목이 필요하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저는 이 국토 계획은 길게 넓게 그리고 크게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저는 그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네, 네.
그 우리 그냥 신도시를 통해서 수도권 집값 안정시키고 그리고 예를 들면 서울 집값 안정시키고 강남 집값을 잡겠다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네, 그러죠.
근데 강남 집값이 수도권에 신도시 만들어진다고 해서 잡히나요?
네. 네.
잡히진 않죠.
거기를 굳이
저는 뭐
예.
가겠느냐?
이건 진짜
차라리 강남
예.
현실을 모르는 얘기라고
가지. 뭐,
음.
생각합니다.
예.
오히려 강남 집값은 이렇게 뭐 그 예를 들면 신도시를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보유세 등 세금을 통해서
음.
음.
어, 잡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더 이상 저는 수도권에 뭐 주택 공급을 늘려, 늘려서 강남 집값을 잡고 수도권 집값을 잡는 게 아니고 국토 균형 발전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음.
네.
지방 도시를 어떻게 육성할 건가, 음. 이런 균형 발전적 측면에서 고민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정부에서 지금 우리가 균형 발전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논리는 철학은 그런데 현실은 수도권 집중으로 몰고 있잖아요.
음.
이게 맞는 건가요?
앞뒤가 맞지 않는다.
예, 얼마 전에 이해찬 대표가 그 공식적으로 한 얘기는 아니지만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대한 부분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러면 그런 것들과 맞춰, 발맞춰서 지방 도시를 어떻게 육성하고 발전하고 자족 기능을 가, 가, 갖게 할 것인가, 이렇게 좀 이젠 시대 정신에 맞게 패러다임을 전환하는
음.
음.
게 맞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